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지난 한 주간의 암호화폐 동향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 구천이백만 원에서 천이십만 원 사이 박스권 안에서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지난주 육십육 점 삼오 퍼센트에서 오늘 육십육 점 사육 퍼센트로 오랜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박스권 하단까지 떨어지며 저가 매수가 유입, 반등에 성공하며 비트코인이 알트코인 대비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이라고 해석됩니다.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은 지난 한 주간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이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하며 마이너스 일 점 오팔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 지었으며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이오스는 삼에서 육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반면 리플, 비트코인 에스브이, 스텔라는 삼에서 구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전일 거래대금이 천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 중 지난 한 주간 상승폭이 컸던 코인 보겠습니다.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투표 플랫폼인 칠리즈가 구십팔 퍼센트, 블록체인 기반 안면인식 기술을 보유한 abbc코인이 삼십오 퍼센트, 개인정보 관리 플랫폼을 지원하는 닥이 삼십사 퍼센트, 거래소 코인인 엠엑스토큰이 이십사 퍼센트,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인 고믹스가 이십일 퍼센트, 탈중앙화된 분산형 암호화폐 거래소 덱스를 만들 수 있는 프로토콜 기반의 암호화폐 제로엑스가 십육 퍼센트, 에이전트와 분산 해시 테이블을 이용한 분산 원장 기술로 만들어진 홀로가 십이 퍼센트, 디지털 광고 플랫폼을 지원하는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십일 퍼센트, 아이디벡스 거래소에서 사용되는 코인인 플래닛이 십 퍼센트, 라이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인터넷 송금 전용 코인인 도지코인이 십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상승 탑 원의 이름을 올린 칠리즈는 블록체인 기반 엔터테인먼트와 스포츠 투표 플랫폼인 소시오스닷컴을 위한 암호화폐로 기관 투자만 육천오백만 달러를 받았으며 이미 유벤투스, 파리 생제르맹, 웨스트햄 유나이티드가 소시오스닷컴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유명 팀들은 소시오스닷컴을 통해 자체 토큰을 발행할 수 있으며 팬들은 보유한 토큰 수량만큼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지난 구월 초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하며 큰 상승을 보였던 칠리즈는 한 달 사이 칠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으나 최근 다시 빠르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십육일 코인 상담소에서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최근에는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하여 크게 올랐다가 조정받은 코인들이 다시 올라가는 장세라고 해석됩니다.
칠리즈와 마찬가지로 상승 탑쓰리에 이름을 올린 닥도 지난 팔월 이십칠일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한 코인으로 최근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낸스에 신규 상장한 코인으로는 도지, 더스크, 비지비피, 앵커, 온톨로지, 코스, 코코스, 칠리즈, 빔이 있으며 그 이전에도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 많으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 하락폭이 컸던 코인도 보겠습니다. 람다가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메저러블 데이터 토큰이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빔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으며 뒤를 이어 비트코인 에이치디, 씨케이유에스디, 그린, 알고랜드, 아이오스트, 온톨로지, 매틱 네트워크가 칠에서 이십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 빔, 알고랜드, 아이오스트, 온톨로지, 매틱 네트워크 모두 바이낸스 거래소에 올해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박스권을 아슬아슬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부족하고 상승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박스권 하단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더 많아 보이지만 앞으로의 일은 그 누구도 확신을 가지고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비트코인이 박스권을 이탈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며 낙폭과대 알트코인들에 대한 단기 투자를 이어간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시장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으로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코인 투자에 있어 궁금하신 내용은 이번 주 수요일 시월 이십삼일 오후 일곱 시 디스트리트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하는 코인 상담소에서 라이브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